거리두기 해제로 그동안 중단됐던 축제들이 하나둘 재개되고 있습니다.
5월 가정의 달을 맞아 지역 곳곳에서 다채로운 행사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영주에서는 3년 만에 한국선비문화축제가 열렸습니다. 이하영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전통 한지로 만든 부채 위에 알록달록 그림을 그려넣습니다. 모처럼 만에 열린 체험 행사에 아이도 부모도 즐겁습니다.
어린이날 맞이해가지고 이렇게 체험하러 나오니까 너무 좋고요. 아이에게 좋은 추억만 남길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빨리 코로나 종식돼서 이런 기회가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곱게 한복을 차려입고 여유를 만끽하는 가족들. 거리두기 해제 후 첫 야외 나들이가 반갑기만 합니다.
오랜만에 나오다 보니까 아무래도 아이들도 너무 좋아하고 한동안 계속 집에서만 있어서 좀 답답했었는데 이제 나올 수 있어서 너무 다행이다 싶기도 하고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잘 됐다 싶기도 하고 이런 기회가 더 많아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코로나로 중단됐던 영주 선비문화축제가 3년 만에 재개됐습니다. 이번 축제는 한국 정신문화의 뿌리, 선비정신을 주제로 다채로운 행사가 열렸습니다.
금년 우리 한국 선비문화축제는 그동안 코로나 때문에 많은 축제가 못했습니다마는 해제가 됨에 따라서 3년 만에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우리 선비문화축제의 주제는 한국 정신문화의 뿌리 선비정신입니다. 이 축제를 계기로 우리 지역의 관광 활성화도 기대되고 또한 지역 경제 활성화도 기대됩니다.
특히 올해는 소수서원 유생의 문중 후손이 참여하는 동창회와 명종이 소수서원 현판을 직접 써서 하사한 사액 봉안례 재현 행사 등이 마련돼 관광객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헬로TV 뉴스 이하영입니다.